먹어보렴. 아, 아, 오, 손 물었어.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웃겨. 제가 테구들 테임 시킬 때는 밥 줄 때는 밖에 꺼내서 주라고 했잖아요. 이 친구도 이제 완벽한 tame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밥 줄 때마다 이렇게 이제 사람 손에 꺼내가지고 아예 밥을 주려고 해요. 핸드피딩이라는 것도 오늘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먹이는 바로바로 쥐. 핸드피딩. 제 손까지 물진 않겠죠? 손까지 뭐 물어봤자. 따따따따따따. 자, 일로 와서 먹어봐. 아, 이 쥐 냄새가 나면 다 물 텐데. 자, 일로 와서 먹어. 오, 이 쥐 냄새 나니까 물려고. <laughs> 지금 먹이고 있는 사이즈는 퍼지. 퍼지 사이즈고, 제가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만져가지고 아마 손도 물 거예요. 지금 쥐 냄새가 손에 배겨가지고 이렇게 피가 이렇게 좀 묻어 있잖아요. 아마 손을 내밀면 손인지 모르고 먹을 텐데, 일단은 한번 이거 다 먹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퍼지로 한번 먹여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핸드피딩이 안 됐으니까 핸드피딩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무슨 일이야. 자, 먹어보렴. 아, 아, 오, 손 물었어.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웃겨. 왜 이렇게 웃기냐. 저 파충류샵 사장 맞습니다, 여러분. <laughs> 음, 살짝 아직 먹기는 버거운가? 원래 핑키 사이즈를 줬었는데 오늘은 좀 퍼지가 있어가지고 퍼지 사이즈로 줘봤는데 살짝 먹기 버거하네요.
이거 먹고 한 마리 더. 아, 손에 쥐 냄새 나가지고. 그래도 이제 손을 좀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먹을 때 스트레스 받게 하면 토를 할 수가 있긴 해요. 그래서 최대한 먹을 때는 건드리지 않고 다 먹고 이제 배부른 상태에서 그 다음에 좀 데리고 놀고 스트레스 받지 않는 상태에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오랫동안 베이비 때 밥 먹이고 나서 이제 tame을 시키려고 하면 애가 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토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선에서, 토하지 않는 선에서 어느 정도 일정량 이제 만져주고 tame 시켜주고 그 다음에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손이랑 먹이랑 구분하는 방법도 조금 이제 공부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제 손에서 이제 쥐 냄새가 나니까 쥐인 줄 알고 이제 물었던 건데, 근데 이제 모든 tame되는 애들 본능이에요. 이제 쥐 냄새가 나면 먹인 줄 알고 무는 거는 이제 본능이니까. 뭐야? 뭐지? 쥐 꼬리인가? 먹었어요? 쟤도?
먹고 있어.
아, 아, 아. 오늘 다들 먹이 반응이 되게 좋네. 원래 해동시키고 나서 바로 이렇게 안 먹는데. 자, 한 마리 더 먹을래? 어디가? 안돼, 거기 방명록 있단 말이야. 오, 이거 후원해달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자, 일로 와서 먹어봐. 이제 배불러? 음. 내 손만 물지 말고 먹어보렴. 핸드피딩. 이제 좀 배부른가 봐요. 거기 방명록 있어. 어, 이거 후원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자, 이거 먹어봐.
배불러 이제? 응? 그거 두 마리 먹고 배불러. 응? 이제 조금 스트레스 받지 않는 선에서 데리고 놀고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로 와봐. 어휴. 진짜 아이들은 폭풍성장이에요. 베이비 때는. 이렇게 이제 쥐도 먹이고 고기도 먹이고 하면 아이들이 금방 커져가지고 발톱도 금방 날카로워지고 해서 진짜 이때부터 tame 안 하면 진짜 무서운 공룡처럼 변하거든요. 그래서 이때 많이 데리고 놀고 많이 놀아주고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밥을 먹고 배부른 상태에서는 이런 식으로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 어, 가만히 있다기보다는 이제 공격을 안 하는 거죠. 음, 얘네들도 막 아무나 이제 막 공격하거나 그러지는 않고 배가 부르면 이제 먹이 활동을 중지하기 때문에, 그리고 위협받지 않는 선에서 이제 만져주고 하는 거는 공격을 안 할 거예요. 자, 들어갈래 이제? 들어가자. 어, 어, 어. 집으로 들어가. 안녕.